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몇 달 만에 달성한 첫 실적에 그녀는 온 세상을 다 가진 듯 한없이 기뻤습니다.
성재 아빠 변호사인 거 잊었니? 고소해!
누가 이기나 끝까지 한번 해보자고.
오기까지 여기로 보내면 어떡해! 우리 아들이 뭘 잘못했어!
현실이 뭔데요?
응? 그거 내가 굳이 꼭 집어줘야 돼?
예.
결백한 사람들은 증거 있으면 가져와 봐라. 이런 말을 안 하더라고요.
네 시집 갈 때 주려고 모아놓은 돈이요. 정신 똑대기 차리고 잘 알아봐.
엄마.
드시는 데서 알딸딸하이 등지지면 후라이팬 위에 인절미 맹기로 녹아삐지.
아, 어머니께 전화 벌써 하면 안 돼.
에이.
왜 그래, 사람이 급해.
그래도 말씀은 드려야지.